오늘 학선생을 만나고 <laughs> 벵에는 얼굴 보지 못했습니다. 아, 오늘 요 잡은 걸로 오늘 RED 임홍균 형님과 맛있게 썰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으로 가시죠.
동생이랑 <laughs> 필드 나가서 어, 재미있게 즐겨봤습니다. 그래 잡은 조과물로 어, 지금 요렇게 또 한상 차림을 해봤어요. 와, 정말 멋지네요. 자, 학꽁치 회에다가 어 그리고 도루묵, 도루묵이죠. 도루묵에다가 도루묵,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조림.
조림?
음, 도루묵 조림.
아, 이게 또 필살 레시피가 들어간 그런 또 조림입니다. 올 한 해 어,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이게 다음에 또 이게 멋진 모습으로 이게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근데 학꽁치 딱 잡을 때 근데 솔직히 이게 좀 힘들더라고.
네. <laughs>
와, 아까 전에 이게 탁 이게 딱 하던데.
학꽁치는 그냥 뭐 탁 하면 잡는 거지 뭐.
어? 맞지? 한번 볼까?
학꽁치가 대충 꼬박하면 던지면 잡히는 거야. 학생생은 어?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학생은 어? 이렇게 딱, 딱, 딱 이렇게 딱 어때? 오사리, 오사리 끄보다리.
<laughs> 와, 정말 잘 잡더라고요. 막 낚싯대를 딱 건네받은 순간 그냥 막 학꽁치 잡기 시작하는데, 와, 그래 이렇게 오늘 또 이렇게 학꽁치를 또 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도루묵 한 삼십 분, 삼십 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포항권을 찾았는데요. 이제 찾은 이유가 어, 올해가 가기 전에 음, 도루묵 통발 낚시를 한 번 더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필드에 나왔습니다. 음, 매년 딱 한 번만 어, 즐겼었는데 올해는 어, 앞 영상에서 보셨듯이 딱 먹을 만큼만 딱 잡아갔었어요. 근데 집에 가지고 가서 음, 이제 도루묵 찌개 한 두 번 정도 끓여 먹고 튀김, 그렇게 해서 먹으니까 이제 없더라고요. 그런데 또 이렇게 동생이 음, 도루묵이 먹고 싶다고 해서 또 이렇게 필드에 또 잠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이제 통발을 담가둔 상태고요. 어, 지금 몇 마리가 들어왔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아, 이 통발 한번 건져보고 어, 그거 가지고 또 올 한 해를 마무리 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건져보고 또 동생 집에 가서 어, 맛있게 오늘은 어, 찌개랑 어, 구이? 아, 구이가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또 간단하게 요리를 해서 도루묵 요리를 해서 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마지막으로 딱 한번 건져보겠습니다. 첫 방이자 마지막입니다. 올 한 해는 자, 이걸로 도루묵 낚시는 통발이죠. 통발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이거 너무 많이 들어왔다. 아, 자, 이게 포항권 도루묵입니다. 어, 어, 한 방에 이렇게 많이 들어올 줄 몰랐어요. 지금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더 넣었나요? 근데 기다렸습니다. 좀 많이 기다렸는데 어, 이렇게 또 들어왔네요. 자, 이걸 가지고 어, 이제 철수해서 음, 이렇게 맛있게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생 가족들이 많이 좋아하겠네요. 자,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음, 내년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저도 이렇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먹으러 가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말이 많으면 안 돼요. 음식 앞에서. 빨리 먹읍시다.
아, 그런가? 어, 그래 한번 먹어보자 그러면.
예, 일단 뭐 구이부터 일단 형 하나 먹어봐요.
어, 구이. 아니, 너도 너 먼저 한번. 음, 이게 뭐야, 근데 쭉 늘어나는 거?
와, 전백 이거 이거 이게 맛있는 거예요.
그래, 한번.
이거를 요 내가 만든 간장 소스.
소스.
야, 알겠어.
원래 생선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 그럼 알부터 먹, 먹지 말고 살.
그래, 살부터 한번 자,
자, 이거 찍어서 살짝.
살짝.
자, 먹어봅시다. 음, 에어프라이 해도 괜찮네.
음, 음.
진짜 괜찮네.
야, 숯불 아닌데도 와, 상당히 진짜, 야, 맛이 희한하네.
예, 숯불 아닌데 괜찮네. 안주를 먹었으면 짠을 한번 해야지.
아, 그건 그런가?
예.
자, 여러분도 한 잔 하십시오.
아, 찌기네! 찌기네! <laughs> 끝! 끝! 참 학꽁치 오랜만이다. 와. 그때 형 우리 간포에서 그때 잡고 내가 볼 때는 한 번도 못 먹었네.
그치.
지금까지.
그때, 그때 정말 근데 재밌었다. 그때도 진짜 재밌었다.
그때 또 우리 집에서 와가 다 묵다 이가.
그렇지.
원식형하고 영거이하고.
아, 오늘 학꽁치 회, 아, 너무 맛있겠네.
이런 거는 초장 찍어 바로 먹어야 됩니다. 크게 썰어야 맛있는데.
현, 현장에서 어? 와.
옛날 내 고등학교 때 학꽁치 딱 잡아갖고 후배 지 회 못 먹는다 카고 학꽁치에 딱 바닷가에 썰어주니까 한 마리 부뚝 그냥 통째로 리어뿌네 입에.
와, 쌀에
진짜 맛있다. 한 한 달 동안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가도 이것만 먹고도 되겠다.
맛있어.
맛있지? 구독, 좋아요?
알림. 어, 이거 알이야. 먹어봐. 먹어볼게요.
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 이거 간장 살짝 찍어가 대가리부터 먹어야 돼.
대가리부터? 대가리 먹어도 돼?
어.
와.
어, 대가리 뼈 없나?
자.
없어, 이거 없어, 야,
음. 한번 먹어봐.
뜨겁다.
뜨거워.
조금씩 먹어. 바삭하게 진짜 지포 같다.
우와.
맛 표현한다면?
별 다섯 개. 음, 맛있네.
음.
티비에서도 아이고 잘 먹네.
너 살 빼. <laughs> 그만 먹어.
무슨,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냐면
음.
자연의 맛.
자연의 맛?
<laughs> 맛 표현이 참 멋지네요, 우리 딸.
어. 음.
새해 마지막 날인데. 그 내가 내일 나가자 창민 낚시 갔다니까. 뭐? 낚시?